Have you ever wanted something more, Barry? You should be serving your country. Your CIA. Shh. <laughs> I A C. Yeah. Takes pictures. The work is covert. Covert? That'd be a problem. AK 47s. And you're going to fly them to Nicaragua? 4년간 승객들을 무사 귀환시키며 쌓은 비행 실력을 1 0분 발휘하여 남아메리카의 정치 동향을 감시하고 Hola. 사회주의 정권에 대항하는 반군에게 무기를 배송하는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던 어느 날 Thank you for coming to see me. Yeah. Aviation company h e c i advise... i 현지에서 만난 남자에게 뜻밖의 제안을 받는데 알고 보니 남미 최대 마약 조직의 두목이었던 그의 제안으로 Hears. 무기 밀반입에 이어 마약 운반까지 투잡 뛰는 부지런함. <laughs> 불법과 합법 사이를 오가는 아슬아슬한 줄타기. 뒷감당은 생각 안 하고 돈의 맛에만 취합니다. 장면의 리얼리티를 최대로 끌어올리기 위해 대역 없는 맨몸 연기로 유명한 믿고 보는 배우 톰 크루즈. 이번 작품 역시 직접 비행기를 운전하며 현장감 넘치는 명장면을 탄생시켰습니다. 국내에서도 흥행에 성공한 영화 e 지 오브 투모로우의 더그 g 이만 감독과의 두 번째 만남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Land... 무슨 일 처음이 힘든 법. 이미 도 없이 저지른 불법에 덜미를 잡힐 위기의 순간에도 정 단속망 피하는 f 쯤은 누워서 떡먹 well, t Could you d something extra for your sister? Hey look. 자전거 타고 도망쳐 온 집에선 Are you going to prison? 고디에 no, 꼬리를 문 의심. 세 살이고 I am working. f o r t h e CIA. 아내의 의심은 현실이 되고 맙니다. Guns, drugs, money laundering. We've well, hit to t r a f f i c k e didn't you? 거침없는 불법에도 정보원을 돕고 있다는 사실은 든든한 방패막이 되고. <목소리> 미국 정부와 세계 최대 마약 조직을 상대로 대담한 비행을 즐겼던 베리 씨는 1980년대 실존 인물인데요. 하늘에서 세상을 가지고 논한 남자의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사기극 짧고 굵은 인생을 살았던 그의 최후는 어떤 모습일까요? 슈다, 그린고! 영화 아메리칸 메이드였습니다.